뭐지? 그거다. 샥스 최신 버전입니다. 샥스 최신 버전.
맨날 갖고 싶다고 노래.
아니요. 오메가 오메가 Good. 오! 들려? 이게 골전도야. 여기서 관장을 해서 한번 울려.
오빠 목소리 오빠.
그럼 여기에 이제 그거 기다려봐. 이거에다가
어.
잘 어울려? 좀 짜증 나오지? 이렇게? <laughs> 왜? 왜?
너무 멋있어.
뭐 있어?
어. 너무 멋있어. 지금 감당이 안 돼.
고마워요, 여보.
그럼 내 선물은 이제 뭐 해줄 거야?
여보? 생일날? 아까 나한테 그래서 그 피아제가 뭐 보낸 거 아니에요?
가격 봤어?
아, 가격은 안 봤지.
피아제?
아, 가격은 안 봤어.